예, 아틀란 V5 맵이고요. 예. 그 다음에 저기 JY 커스텀, 예, 라스트 버전 최종 양산형 모델이고, 예, 7000 라이브 들어갔습니다. JYN 7000 라이브, 예, V5 맵이고요. 아틀란이라고 무조건 같은 내비가 아닙니다. 예, V5 맵이 좋은 거예요. 얘는, 예, 다른 거 다 아니까 설명 안 할 건데, 예, 귀찮아 나도. 예. 귀찮고 이제 뭐 이런 트립 펌에 한번 깔아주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내비 보시면은, 예, 내비로 갔을 때 내비게이션에서 미러링이 가능해요. 미러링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volume up, down, 예. 볼까요 이제? 예, 등은 LED로 바꿀 겁니다. 예, 블랙박스 배선 정리해 드렸고요. 오늘 아주 완벽하게 됐습니다. 소니 카메라에다가, 예,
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8인치 내비고요. 예, 브라켓 필수 꼈습니다. 예, 브라켓가 있어야 돼요. 예. JY 커스텀 마감재에는 JY 커스텀 내비가 가장 잘 어울립니다. JYN 7000이 라스트 모델이고요. 예. 트립 일체화 작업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립 끄면은, 예, 내비로 전환되고요. 예. 그래서 보면 트립, 미러링, 예, 미러링. 핸드폰에서 이제 안드로이드 누르시고, 안드로이드면 안드로이드, 예, 아이폰이면 아이폰, 안드로이드면 안드로이드로 이동하면 좀 되는 겁니다. 누르시고 이제 핸드폰에서 이제 얘를 읽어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읽어드리는 겁니다. 획기적인 거죠. 아주, 예, 세련된 개념이고, 예, DMB는 또 화질이 고화질 HDMB가 나옵니다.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JYN 7000이 제형 정밀에서 약 빨고 만든 겁니다. 예, 모처럼 제대로 된 내비 만들었어요. 예. JYN 5000 후속작 7000입니다. 예. 별 차이 못 느끼겠는데 주 메뉴가, 예, 좀 메인 메뉴가 움직여요.
이정모 씨가 검찰에서 뭐냐면
예, 예, 그래서 뭐 보세요.
지금까지 7, 8개월 동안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다가 소위 말하는 악화될 대로 악화된 게 한일 관계입니다.
화질 보세요. 화질, 화질, 화질. 자, 고화질 HDM입니다. 예, 글자 읽을 수가 있죠, 여러분.
그 정점을 찍은 게 지난번에 G20 일본 의장국이었어요.
고화질 HDM입니다. HDMB. 예.
의장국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가까운 한국하고 양자 회담조차도 거절했습니다.
HDMB. 예? dimmer, 예, 들어오고요.
이렇게 최악의 관계로 간 거죠.
예.
그런데 이 관계를 회복시키는커녕 그냥 내버려 둔 겁니다.
내비로 넘어가고, 예. 좋습니다. 빠꾸, 예, 예.
정말 빠르고 세계적인 아틀란 지도입니다.
퀵 빠꾸 가능하고요. LED를 바꿔줬습니다. LED 전후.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예, 이거 보니까 뭐가 생각나요? 예?
않았어요. 그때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도대체 국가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전쟁에서 야호종이었어요.
예. 궁예죠, 궁예. 예, 궁예가 생각나네요.
자, 그런.